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친명계 좌장격인 정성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유월 십삼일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의 회동 자리에서 나온 발언이 논란을 빚은 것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가 거기에 대해 좀 더 그 자리에서 문제점을 지적해야 했지 않나 하는 아쉬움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성호 의원은 이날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싱하이밍 대사의 발언 논란에 대해 싱하이밍 대사의 발언이 국가 간 해서는 더구나 대사로서 해서는 안 되는 부적절한 발언 아니겠냐라고 말했습니다. 정성호 의원은 대사라면 양국 수교 국가 사이 우호를 증진하고 상호 이익을 서로 증진하는 입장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정성호 의원은 싱하이밍 대사의 발언을 지적한 국민의힘을 향해서도 그 사안을 대하는 태도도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중 관계가 매우 나쁜 상황인데 중국 문제와 관련해 특히 대만 문제와 관련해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이 과하게 나가지 않았냐고 반문했습니다. 이어서 그 여파로 중국과의 수출, 무역 문제 등 여러 가지가 심각한 문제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민생과 경제를 책임져야 할 여당이 이걸 계기로 한중 관계를 악화시키려는 발언을 너무 무책임하게 하는 것 같다고 비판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였습니다.